안녕하세요. 셀프로 모든 걸 해결하는 남자 셀프남TV입니다. 오늘은 실수로 이 방문이 잠겼을 때 이것을 간단하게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이 문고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이게 집집마다 문고리 생김새가 다 틀릴 거예요. 좀 오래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그 동그랗게 돼 가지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누르는 방식으로 된 거 있었죠. 그런 거가 아마 많이 썼을 거예요, 옛날에는요. 그런 방식으로 된 거는 그 100원짜리 동전 같은 거 그런 걸로다가 껴서 이렇게 돌리면 열 수 있는 거, 예, 그런 방식으로다도 돼 있었고, 그리고 지금들은 여기서 바깥에서 키로 다 열 수 있게끔 돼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딸까닥 딸까닥 할 수 있는 거, 그런 방식으로 다 된 것들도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어쨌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여기서 실수로 만약에 눌러 갖고 바깥에 나가서 만약에 물을 닫으려고 그러면, 저 열으려고 그러면은 이게 열기가 힘들죠? 바깥에서는 안 열려요. 그래서 여기서 열어만 줘야 이제 열리는 건데. 자, 그러면은 저 바깥에 나가서 요거를 간단하게 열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그러기 전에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 홈이, 이 홈이요. 보이시나요? 이 홈이 상당히 깊어요. 지금들은 다 이 정도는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1cm, 이 홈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홈이 1cm가 돼요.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홈이 이렇게 많지 않고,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테두리가 여기하고 거의 뭐, 요 정도 한 1mm, 2mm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, 심한 경우에는 좀 노후된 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바깥에가 보여요. 여기가 새가 떠가지고. 그래서 그런 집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저기 뭐야, BC 카드 같은 경우 카드로다가 연다고 그러고 책받침으로 열고 막 이런다고 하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내가 한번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. 그 책받침이 준비가 된 게 있는데 책받침을 한번 열어보고 카드도 한번 껴볼 테니까요. 한번 보세요.
자, 우선 여기 카드, 이 카드 보이시나요? 이 카드 같은 거를 여기 껴서 연다고 그러는데, 옛날 좀 오래된 저기 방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새가 많이 떠가지고요. 여기서 밀면은 그냥 바로 그냥 거의 뭐 수직으로다가 밀다시피 하게 되면 그대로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 여기를 쭉 밀면서 이게 열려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도 그 줄자로 다 재봤지만 이 턱이 너무 깊어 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요, 이게. 자, 이 상태에서 이걸 끼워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니은자가 돼 가지고 꺾이질 않아요, 이게. 꺾이질 않아요. 그래서 이런 걸로다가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조금 저기 얇은 거, 이게 책받침 같은 거, 이런 걸로다가 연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해봤어요. 자, 그러면은 내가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그나마 그래도 얇아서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안에까지는 들어가요. 들어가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걸 밀어줘야 되는데, 이거를 여기서, 야, 여기 걸렸어요. 여기서 밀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된 것도 있는데, 동그란 거 된 것도 들어는 가는데 저거랑 똑같은 상태니까 여기서 이게 얇아 가지고 이거를 밀어주지 못해 가지고요. 이거를 기역자가 여기 니은자가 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요 안에까지는 끼고 들어갔는데 여기서부터 이거를 밀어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얇고 여기가 워낙 홈이 깊은 데다가 이게 스프링이 좀 세다고 그래야 되나요? 그래서 이거를 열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아까처럼 저기 내가 얘기했던 대로다가 따가닥따가닥 하면서 여기 열쇠로 다 돼 있는 거는 이런 거로 다 열기가 힘들어요. 이런 거로 다 열다고 하는 것도 저기 하는 분들은 이런 식이 된 게 아니고 조금 오래된 집들 저기 문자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저 안에가 보여요. 보이니까 이런 거는 뭐 카드 같은 거다 이렇게 밀면은 당연히 이거는 열리죠. 근데 이런 거는 힘듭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 이렇게 저기 열쇠로 되어 있는 거고, 열쇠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홈이 깊은 데들은요, 열기 힘드니까 열쇠를 가능하면은 분실하지 않는 방향으로 다 하는 게 좋겠어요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여느냐? 이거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. 요 젓가락 같은 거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홈이 있을 거예요. 저 홈이 있는 거 보일 거예요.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여기 바깥에서 보게 되면 홈이 있어요. 요 홈에다가 젓가락을 그대로 넣어 가지고 이거 기울이거나 이렇게 기울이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일직선으로다가 여기서 아, 여기 안 잠갔구나. <laughs> 네, 잠고, 자, 안 열리죠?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. 아주 쉽죠? 한 번 더 해볼게요. 딱 소리 났죠? 자, 이 상태에서 안 열리는 거를 젓가락이나, 그때 뭐 젓가락 안 해더라도 요 안에 들어갈 수 있는, 요 홈에 들어갈 수 있는 요 정도 굵기 같으면은 뭐 송곳이나 요거보다 더 얇은 이쑤시개도 됩니다. 그리고 요런 클립 같은 거, 애들 학용품에 쓰는 클립 같은 거, 그런 것도 이렇게 펴서 빼죽하니까 그런 거 요 홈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그냥 바로 빠집니다. 아주 쉽죠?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문이 잠겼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젓가락 같은 거를 이용해서 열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